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사일 대한민국에 큰일이 있었네요. 오늘 영호기의 좌팔과 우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공교롭게 좌우팔을 만드는 날 한국 대통령의 탄핵 선고가 된 날이라니. 우리나라는 아주 오래전부터 임금이 있고 좌의정 우의정이 임금에게 통촉하옵소서 하던 나라였죠. 통촉하옵소서는 하지 마세요라는 말이더군요. 오늘 결과를 떠나 앞으로 좌파이던 우파이던 이제는 하나가 되어서 발전하는 민주주의 국가로 더욱 성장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그렇게 돼야 할 것 같아요. 모두가 대한민국 국민임은 틀림없으니까요. 저는 종교, 정치, 인종, 남녀 차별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도 해본 적도 없는데요. 이런 이야기 때문에 서로 욕하고 싸우는 모습은 왠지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죠. 단지 이번 탄핵 결과는 헌법 앞에 누구든 평등하다라는 모습을 본 것 같아 감동스러웠습니다. 현지에서도 많이 놀라고 있고요. 여튼 오늘은 매우 멋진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좌우가 사이좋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양팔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한국에서 드디어 반다이 오픈런 날이군요. 기대 반 걱정 반 되는 날이기도 한데요. 순수한 취미가분들 모두 득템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매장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지 않기를 기원하고요. 일본 현지에서는 사월 십일일 반다이 신제품 출시가 있어서 저도 단단히 벼르고 있습니다. 이번 도전할 프라는 군경자쿠입니다. 여기는 매달 두 번 반다이 신제품 출시가 있어서 조금만 부지런하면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인기 있는 제품들은 쉽지 않습니다. 요즘 옥션 시세를 보니 비다르 엠지는 물량이 꽤 많아서인지 가격이 큰 차이 없이 거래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아마 한국에서도 물량이 꽤 들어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얼마 전에 비다르 엠지를 만들고 나서 그런지 이번 영호기 조립이 너무 간단하고 쉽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십 년 전 프라인데도 사출색 그리고 의외로 스티커가 꽤 좋았습니다. 레트로 감성도 팍팍 나고요. 이번 영호기로 도색 연습할까 했었는데 그냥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반다이 신극장판 에반게리온 시리즈는 확실히 여러모로 진보한 프라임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무 팔 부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인데요. 가동성 말고는 원작에 가장 가까운 혁신적인 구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요즘 나오는 에반게리온 알지에 이것을 그대로 사용했다면 대단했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들고요. 반다이 알지팔에 대한 불만은 이곳도 원성이 자자한데요. 모양도 모양이지만 너무 쉽게 팔이 빠져버리는 구조라 현지에서 완성품의 경우 가격이 심하게 저렴한 편입니다. 자, 오늘 영호기 양팔 조립이 완성되었네요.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